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와! 아! 자, 여러분 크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laughs> 세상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홍진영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월미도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습니다.
사랑의 배터리.
아니, 좀 전에 제가 대기하면서 노래를 듣는데 너무 신나는, 너무 잘하신다. 노래 너무 신나고 고생하시는 두 분께도 박수 한번 주실까요? 오늘 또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바로 이어서 한 곡 띄워드릴게요. 오늘 밤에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라고 오늘 밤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R 볼륨 좀 더 키워주실까요? 자, 여러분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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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한민국 행사의 여왕입니다. 행사의 여왕 홍진영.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이쯤 돼서 소리 한번 질러주셔야죠! 감사합니다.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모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뚜뚜뚜루 뚜뚜뚜뚜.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바닷가 옆이라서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긴 하네요. 여러분들 안 추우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어떻게 한 곡 더 띄워드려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 약간 오늘 마지막 날이죠? 오늘 마지막 날이고 장르별대로 이렇게 계속 마지막 차에 오늘은 또 EDM 그렇기 때문에 제가 뽕DM을 했던 사람으로서 바로 이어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건데요. 요 곡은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추임새만 맞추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laughs> 추임새만 집어 넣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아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우리 여자분들은 내가 아니 누나야. 우리 남자분들은 내가 아니 오빠야 라고 크게 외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이 정도만 맞춰주시면 신나게 바로 이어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 감기 걸리기 쉬우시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아셨죠? 자, 박수! 박자에 맞춰서!
Yeah.
따르릉!
따르릉.
1, 2, 3, 4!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릉
갈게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아니, 이렇게 신나는데 소리도 안 질러지 마! 한 번 더! 1, 3, 4.
네가 먼저 날 찾아왔지 내 탓하지 마. 네가 먼저 고민했지 내 탓하지 마. 이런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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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큰 소리로 갈게요.
마지막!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자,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한 번 더 소리 질러볼게요. 이쪽 분들 소리 질러! 가운데 소리 질러! 자, 마지막 이쪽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물 한 잔만 마셔도 괜찮을까요? 어머, 고맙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사진 잘 나오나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은 신나는 곡만 준비를 했다 보니까 노래할 때 왔다리 갔다리 좀 많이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이 흔들리실 겁니다. 그래서 물 마실 때 찍으면 가장 잘 나오니까 지금 찍으시면 돼요. 저쪽도 예. 아니 제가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어차피 제가 또 마지막 순서가 아니고 뒤에 또 정말 여러분들 완전 이 밤을 찢어버리실 수 있게끔 또 신나는 음악 많이 틀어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추억 오늘 월미도 뮤직 페스티벌에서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이제 물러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뭐 아니 그래도 아무리 오늘도 장르가 EDM 쪽이라고 해도 이 노래는 듣고 싶었는데 이 노래는 안 할 것 같다라는 생각 혹시 있으실까요? 산다는 건이요. 산다는 건 <laughs> 산다는 건 오늘 하려고 아예 생각을 아예 안 했거든요. 이게 산다는 건이 맞는 곳이 있고 안 맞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산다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럼 짧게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아, 경운기요. 아, 경운기를 출 때가 있고 안 출 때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갑자기 경운기를 치면 굉장히 제가 부끄러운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사실 경운기가 이 온라인상에 많이 떠돌아다녀서 좀 약간 보고 싶다 생각해도 실제로 보면 뭐 별거 없거든요. 네, 아니, 고맙습니다. 아니 그래도 보고 싶으면 제가 하긴 하는데. <laughs> 원하세요? 음악 준비될까요 혹시? 사실 준비를 안 해가지고, 예, 준비를 안 해서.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하늘에서 소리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준비됐습니다.
깜짝 놀랐네. 예. <laughs> 아, 예. 아, 좀 더 무대 위에서 가수들이 조명빨을 조금 받으면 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진영 씨 준비됐습니다.
음악 주세요. 부끄러우니까 박수 많이 주셔야죠. 10년만 기다려, 베이비. 부끄럽다. 한 번 더.
자, 여기까지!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마지막 곡으로 DOC와 춤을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이렇게 추운데 오래 있으면 여러분들 감기 걸리기 쉬우시니까 따뜻하게 하고 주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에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밤에요? 아, 제가 아까 불렀었는데. 진짜요? 아, 화장실 갔다 오셨나 보다. 진짜요? 아, 오늘 밤에요? <laughs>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laughs> 어머, 여기 무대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목소리가 다 들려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네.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 오늘 하루만큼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이렇게. 여러분들 다음에도 또 와주실 거죠? 손머리로 박수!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잘못해도 서툴러도 밥잘 먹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
밥상이 불만이냐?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 그 아저씨인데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 않아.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 얘야 잠깐 마라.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요. 교복이 지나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게 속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이렇게. 자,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외쳐보실까요? 이렇게 여러분들 어떻게요? 이렇게 좀 더 크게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여러분 어떻게요? 이렇게. 자, 지금까지 기분 좋으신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청바지 입고서 햇살에 가도 깔끔하게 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겨울이 반바지 가면 깔끔하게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 눈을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게 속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춤을 추고 소리 치면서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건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자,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춰보실게요. 이렇게 다 같이 어떻게요? 목소리 조금 더 크게 여러분 다 같이 여러분 다 같이 어떻게요? 자, 마지막으로 전부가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특종 김기자가 간다. 아, 홍진영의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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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늘 기대했던 거와 달리 홍선영 씨는 집에서 뭐 먹고 있는지 안 왔습니다.
Welcome, 월미도!
홍선영 씨가 안 왔어 오늘.
반갑습니다. 저는 DJ 춘자라고 합니다.
언니, 홍선영 씨는 뭐 먹느라고 안 온 것 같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추우시죠? 지금부터 춘자 불태워 보시겠습니까? 준비됐나? 자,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 우와! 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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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들려! 양손 머리 위로! Wake up! Everybody clap! 박수! 오래 기다리셨죠? 좋아요! 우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알았죠?
지금까지 월미도 뮤직 페스티벌, 지금은 춘자의 무대가